안녕하세요 여러분, 냠냠이입니다. 제가 오늘 처음 찍는 영상이라 살짝 어색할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. 그럼 시작! 자, 일단 안 좋은 액괴 툭! <laughs> 이게 살짝 액점이라 좋기도 한데 일단 살짝 잘 끊어지고 손에 많이 묻어요. 자, 그러면 쉐이빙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, 헤어스타일. 아, 느낌 좀 봐. 너무 좋다. 빨리 섞어볼게요. 섞는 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럼 섞고 오겠습니다. 오, 내 손 좀 봐. 네, 여러분. 이렇게 주변 정리도 해주고 액괴도 다 이렇게 해봤는데 그래도 손에 묻지는 않아요. 계속 좋긴 한데 너무 딱딱해졌어요. 그래서 물을 한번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, 너무 많이 넣었다. 뭐 많이 넣으면 좋은 거겠죠? 어어. 어어. 이런. 망했어. 누가 녹고 있어. 오, 그래도 괜찮아지고 있어요. 네. 아까보다 괜찮아진 것 같은데 한번 더 첨가해 볼게요. 이번엔 조심조심. 이 정도만. 오차.
잠깐만요. 액괴에 아까부터 뭐가 만져지는 게 있다더니 액괴에 머리카락이 붙었습니다. Oh my God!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빼줬고요. 계속 물 부드럽게 하는 거에 열중을 해보겠습니다. 딱딱해졌어요. 다시 물을, 오! 이번엔 꽤 괜찮은 양이에요. 우악! 손에 이제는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. 오, 좋긴 한데, 뭐랄까, 20% 부족한 느낌? 이번엔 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다 녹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. 우와, 끼야! 손에 많이 묻네요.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하는 도중에 다 녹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다시 물풀도, 얘 물풀도 다 넣고 해봤는데 절대로 뭉쳐지지가 않습니다. 아니, 살짝 뭉치긴 하는데 손에 많이 묻습니다. 이렇게 상황이 안 좋게 될 줄은 몰랐군요. 그러면 여기서 안녕. 아니, 으아.